지호야, 저 가질러 가봐. 지호야, 이거 봐. 지호야, 이거 봐. 지호야, 지호야, 이리 와.
엄마.
이리 와.
엄마, 이거 애기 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나
저 오잖아, 지호 오잖아. 잠깐 봐봐. 지호 오는 거 보려 그래.
이거 나, 음, 나 거야.
지민아, 거기 놔둬. 지호야, 가지러 가봐. 오. 우와. 누나한테 가봐. 지호, 지민아, 지호야, 이리 와, 이리 와, 그래봐. 지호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가질러 와봐. 지호야, 이리 와봐.
엄마야, 조야.
오, good job. Good job, 지호. 지호야, good job. 아, 오.